아, 미쳤다 미쳤어.
아우, 너무 더워. 아우.
날씨가 미쳤어. 아우, 야, 너 주말에 뭐해?
어, 왜?
계곡 갈래? 얘 좋은 데 알아놨거든?
나 주말에 여행 가는데?
여행 간다고?
어, 주말에 여행 가.
뭐 가족여행 가?
나 여자친구랑 여행 가.
여자친구가 어딨어? 내가 널 하루 이틀 보냐?
여자친구 있는데?
생겼어? 어, 얘기를 하네.
여사친, 여사친. 나 여사친 그 민지 있거든. 민지랑 단둘이 여행 가는데?
그러니까 여자랑 둘이 여행을 간다고? 그러니까 뭐 썸을 타는 거야?
아니?
근데 여자랑 무슨 어떻게 여행을 가?
아니, 여사친이랑 여행 가.
아이, 남자랑 여자는 친구가 없어. 안 돼.
아, 걔랑 나랑은 그냥 불알 친구야.
그분 여잔데 불알이 어디 있어?
그만큼 친하다고. 그만큼.
아이,
불알, 걔는 위에 있고 나는 아래 있잖아.
뭘 위에 있고 아래 있어.
걔는 위에 두 개 있고 난 아래 두 개 있는데 그 정도로 친하다.
아,
걔랑은 감정 1도 없어. 그리고 걔랑 나랑 그냥 10년지기 친구야. 10년지기.
내가 그동안 봐왔거든?
어.
절대 안 돼. 우리 엄마 아빠도 잘 봐라. 우리 엄마 아빠가 20년 동안 친구였어.
아버지 어머니 20년 동안 친구였어?
그래. 근데 그 사이에 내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남자 여자는 친구가 될 수가 없다니까.
아니야. 우리는 그냥 진짜 남자 여자 친구야 진짜.
그러니까 친구가 될 수 있어. 어, 그래. 네 말대로 친구가 될 수 있긴 있어.
응, 그래.
남자랑 여자랑 둘 다 존못이면 가능해.
아, 좀 모시면 둘이 친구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서로 존못이라 서로 뭐 아무 뭘 해도 감정이 막, 아니 뭐 옷을 벗고 있어도 아무 감정이 안 나는 거야.
아, 뭔 개소리야 진짜. 어?
근데 너는 내가 볼 때 합격.
어.
너 존못.
내가 존못이라고?
아, 너 아니다. 개존못.
내가 왜 개존못이야? 난 뭔 개존.
대한민국 넘버원.
아, 진짜 그만해.
그 봐봐. 어떻게 생겼는데?
뭘 어떻게 생겨? 저 봐봐.
이 친구라고?
어.
아니, 이렇게 개존예인데? 개존예가 왜 개존못이랑 여행을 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왜 너랑 왜 가?
아, 친구니까.
아니야, 잠깐만. 뭐 하는 친구야?
보험회사 다니는데?
아이씨, 그거를 먼저 얘기를 했어야지. 그 친구냐? 호구지? 에이씨.
내 친구가 호구라고?
그러니까 보험회사 한다고?
어, 보험회사 왜?
아이, 보험 잘하게 생겼네.
왜?
너 얘한테 보험 많이 들어줬지? 지금 내가 볼 때 너 뭐 종신보험에 각종 암 다 들어놓고 전립선 넣고 너 유방암 넣고 자궁암까지 다 했지?
아니야, 뭘 뭐. 어? 아니, 유방암, 자궁암 내가 왜 들어? 그 여자가.
넌 그 정도로 호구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보험 몇 개 안 들었어. 그냥 그 실비보험 5개밖에 안 들었어.
뭐라고?
나 실비보험 5개밖에 안 들었어.
야, 실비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5개를 들었다고? 어차피 5개 있어도 하나밖에 안 돼.
하나만. 그런 거야?
이거 뭐야?
아니야. 아, 내가 농담하고 걔랑 나랑은 진짜 1도 없어. 걔 좋아한다고 그런 감정 느끼면 내가 형한테 진짜 내 전재산 다 줄게.
전재산 다 준다 그랬어.
어, 우린 친구.
아무 감정 없다 그랬어.
친구, 친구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Only 친구, 저스트 프렌드.
언니 친구. 어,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민지한테 전화 왔다. 같이 여행 가는 친구한테. 어, 여보세요? 어, 민지야. 어, 이번 주말에 그 여행 가기로 했잖아. 어, 왜? 어, 알겠어. 어.
왜?
여행을 못 갈 것 같대?
그러니까 왜 못 간대?
아, 주말에 남자를 소개받기로 했대.
아, 그럼 남자 소개를 받아야지 당연히.
야, 존못이랑 여행 가기는 게 낫냐? 남자 소개받는 게 낫지?
아, 어이없네, 근데.
왜?
아니, 친구가 있잖아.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남자 소개를 받을 생각을 하지?
뭔 개소리야. 그냥 친구.
아니, 친구잖아.
그래, 친구.
친구가 있는데 그럼 나는 도대체 내가 남자친구였으면 이런 얘기도 안 해.
왜 화를 내?
친구니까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왜 저러는 거야, 얘?
와, 나 이거 용납 못해. 와, 어떻게 얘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야, 너 그 팔찌랑 시계 갖고 와.
뭔 소리야, 어?
아무 감정 없다며.
아, 감정 없어. 1도 없어.
너 지금 화가 이렇게 나 있는데.
아, 짜증나 안 되겠어. 아, 씨.
감정이 충만하네, 아주 그냥.
아, 몰라.
너 인스타는 왜 들어가?
아예 민지랑 팔로우 끊으려고.
인스타 팔로우 왜 끊어?
아, 몰라. 나 카톡도 지금 정리할 거야.
뭐하냐? 카톡 프사를 왜 내려?
당연히 내려야지.
왜 사진 없음으로 해놔? 아니, 너 이별했어?
아, 친구랑 이별했어. 아, 나 이거 프사 이거 상태 메시지도 바꿀 거야.
세상에 영원한 건 없어. 역시 나는 혼자였어? 너 뭐 GD야? 어?
영원한 건 절대 없어.
뭐야?
결국에 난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아, 민지도 없어. 어. 몰라.
아니, 왜 혼자 이별을 하냐고. 전화해서 유방암이랑 자궁암이랑 빨리 빼달라 그래.
아, 장난하지 마. 아, 씨.
어? 아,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짜증나, 씨.
실비를 5개를 쳐들질 않나 진짜. 여보세요? 예, 아버지. 예? 갑자기 왜? 엄마가? 왜 뭐 때문에요? 아, 아니 아버지 지금 그러면 못해. 아, 일단은 제가 저기 엄마한테 잘 얘기해 볼게요 일단. 예, 예. 아,
아, 형, 나 어떻게 지금 민지랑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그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금 심각해. 엄마가 아빠한테 이혼하자 그랬대. 아, 짜증나.
설마 그 아버지 바람 피신 거야?
아이, 무슨 바람을 펴, 엄마.
아니, 형 예전에 그 아버지 등산 모임 갔을 때 어떤 아줌마 예쁘시다고 막 들이대다가 뻐꾸기 날리다가 알고 보니까 그 아줌마가 형네 엄마 친구였잖아.
실수, 실수. 이쁜 아줌마가 있더래. 그래서 이제 멘트를 날린 거야. 이 세상에 정복하지 못할 건 없습니다. 이 산도 정복하고 당신도 정복하고 싶습니다.
뭐? 어, 아버지가?
우리 아빠가
아버지 뭐 나폴레옹이야?
이 새끼가 지금 심각하다니까.
엄홍길 선생님이죠?
남의 아빠한테 지금 나폴레옹이 뭐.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근데 왜?
바람 아니야.
그 뭐 때문에?
돈 날렸대.
돈? 비트코인 맞지?
비트코인? 우리 아빠는 그런 거 복잡한 거 못해. 컴퓨터 이런 것도 잘 못 만져 못해 잘.
아, 아니야? 아, 그 보증 쓰셨네.
우리 아빠 간 작아가지고 그런 거 보증도 못 쓰고.
아니, 근데 돈 때문에 그럼 이혼할 게 뭐가 있어? 아버지가 뭐 돈 어디다 쓰셨길래?
아프리카 여캠 BJ한테 별풍 쐈대. 3천만 원.
3천만 원을 별풍을 쏘셨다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3천만 원을
3천만 원을 별풍을 BJ한테 왜 쏴?
아빠가 그러니까 보는데 가슴이 많이 파인 여자가 있으니까 아빠도 모르고 누른 거야. 근데 들어갔는데 짧은 치마를 입고 있잖아.
어. 역캠 BJ가?
그래.
짧은 치마 때문에 쏘신 거야?
그 치마 입고 이렇게 제로투를 추고 있었어. 제로투. 그러니까 치마가 이렇게 살랑살랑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마음이 살랑살랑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또 정복을 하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3천만 원을 쏜 거야.
아, 그 제로투 때문에 아버지가 3천만 원 별풍을 쏘신 거야?
아,
그 치마 살랑살랑 거리면서 아버지 마음도 살랑살랑 거려서.
그래. 아, 그리고 우리 아빠가
와.
5년째 부장님을 하고 있거든.
근데
그러니까 3천을 쏘자마자 바로 회장님이 됐어.
아, 회장님 소리 듣고 싶으셔가지고 3천 쏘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제로투에 살랑하면서 마음이 살랑살랑하면서 회장님 했더니 거기서 폭발한 거지.
형 그럼 나 형을 뭐라고 불러야 돼? 도련님이라고 불러야 돼?
왜 도련님이야?
회장님 아들이잖아.
아이 장난하지 말라니까. 심각한데 진짜 이씨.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아버지가 그런, 와, 3천만 원을 쏘시냐.
아씨 진짜.
와.
여보세요? 어 엄마. 예? 아 그거 내가 어떻게든 환불을 저기 해볼 테니까 환불 받아볼게 엄마. 아빠랑 아이 제발 좀. 알았어요. 일단 빨리 내가 금방 갈게. 끌어봐. 아씨 큰일 났는데?
왜? 왜 또, 뭐 아버지 뭐 왜 또, 왜 뭐 하셨어 또?
아빠 또 쌌대.
또 쏘셨대?
어.
그러니까 3천만 원 쏘셨는데 아프리카TV 또 쏘셨다고?
아니 팝콘TV. 벗방.
뭔바?
벗방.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이제 또 팝콘으로 이적하셨네?
아 몰라. 아빠 어떻게 타고 갔나봐. 근데 벗방인데 들어갔는데 벗고 이걸 제로투를 이렇게 추고 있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여기 이제 이게 되니까 아빠도 같이 이제 마음이 출렁출렁 하는 거야 지금.
아, 벗고. 아까 전에 치마 살랑살랑이었는데 이번엔 벗었으니까 출렁출렁에 얼마를 쏘셨대?
5천만 원.
5천? 야, 치마 하나 입은 거랑 안 입은 거랑 2천 차이가 나네.
거기도 회장, 여기도 회장.
사업체를 두 군데나 운영하시는 거네.
아 놀리지 말랄까. 나 일단은 지금 아빠 만나러 가야 되거든. 너 저기 아
아니 이거는 그래도 먹고 가. 이거 테이크아웃 해달라 그래.
이제 가자. 야 그 보험 빨리 저기 다 취소해라. 자공함하고.
이거.
그게 제일 아프리카 나 자르다 말고 이렇게 이렇게.